최대한 가까이 붙여. 자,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몇 페이지까지 하실 거예요?
오늘 다 할 것 같아요.
이거요?
네. 오늘은 발표가 짧게 끝날 것 같아요. 시작했죠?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 유튜브 실시간 거기다가 출석 체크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뭐 문제가 있으면 항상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소리가 안 좋다든가 화면이 이상하다든가 그럴 때는 알려주세요. 오늘은 이제 두 가지 주제입니다. 하나는 기독교 방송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 이따가 학생들 발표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이제 PR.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홍보라고 하죠. 홍보. 그러니까 홍보라고 하지만 그 홍보에 굉장히 많은 meaning이 있고요. 여기 나오죠. PR이 Public Relations, 공중관계 뭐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보통 자기 PR의 시대, 그러니까 자기 홍보의 시대. 그래서 PR을 홍보라는 말로 보통 번역하지만 사실은 PR은 공익성, 공공성을 가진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언론 수업에서 가장 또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광고와 홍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역시 우리가 안 다룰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그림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자, 우리 뭐가 떠오르나요? 예? 뭐가 떠올라요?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프로파간다, 선전이라고 하죠. 선동이라고도 하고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선전, 선동을 얘기할 때 바로 이제 히틀러 얘기를 많이 합니다. 히틀러가 어떻게 그 나치즘 사상을 전 독일 국민들이 다 열광적으로 이제 따라오게 만들었는가요? 그래서 사실 그때 이제 독일 사람들도 이해를 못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우리가 어떻게 정말 최고의 뭔가 지적이고 또 지성적인 국민이라고 얘기하는 그 독일 국민이 어떻게 이제 유대인을 600만 학살하고 이런 나치 정부를 지지했는지에 대해서는 그들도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미국은 가능해요. 미국은 이제 미스터 TC도 뽑고 뭐 이렇게 미국은 <laughs> 때때마다 다른데 독일 국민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러운 모습일 겁니다. 근데 그 당시 독일 국민은 이 히틀러가 사용했던 그 선전 기술, 선동 기술에 완전히 모든 국민들이 매료됐다고 할 수 있어요. 거기서 나온 말이 바로 프로파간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 프로파간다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제 보통 정치적인 용어로 많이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선전, 선동 이런 의미로 쓰이고 프로파간다 하면 그렇게 긍정적인 의미로 쓰이지 않지만 또 때로는 우리가 공익적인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것도 프로파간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역사상 가장 어떻게 보면 영향력이 컸던 이 선동 기술을 히틀러의 나치즘 홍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용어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선전, 광고, PR 이 세 가지 언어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초의 언어는 바로 프로파간다. 이 언어는 이제 16세기부터 있었어요.
그러니까 선전, 선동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요. 이렇게 제가 정리했습니다. 사상이나 이념의 확산을 목적으로 하는 대중 설득. 보통 이제 내가 뭔가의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유진이나 지금 예진이가 와 있는데 이 두 사람이 뭔가 가지고 있으면 이걸 다른 사람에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알려주려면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걸 통해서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보통은 정치적이거나 부정적 개념으로 많이 쓰여요. 프로파간다라는 말. 보통 이제 이 히틀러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 그 기원은 어떻게 보면 사상이나 이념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기 위한 어떤 얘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두 번째는 바로 advertisement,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죠? 광고와 홍보입니다. Advertisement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보통 광고라고 얘기를 하는데 기업이나 단체가 자신의 상품과 활동을 알려 이익을 얻고자 하는 활동, 주로 상업적 의미. 아까 프로파간다가 주로 정치적 의미라면 이 advertisement는 보통은 이제 상업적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상품을 알려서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활동들을 우리는 보통 광고 또는 홍보라고 얘기하죠. 그다음에 세 번째는 PR입니다. 오늘의 주제예요. 사실 우리가 필요한 건 우리 기독교 언론에서 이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은 바로 PR이라는 개념인데 영어로는 Public Relations. 많은 사람들이 이제 PR이라는 말의 약자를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각종 단체나 기업이 특정 목적을 가지고 공중과 우호적인 관계를 도모하는 활동. 그러니까 앞에 광고가 이익을 얻고자 하는, 그러니까 내가 이익을 얻고자 하는 활동을 advertisement로 한다면 PR은 공중의 이익을 위해서 뭔가를 소통하는 활동을 PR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가운데서 오늘날 기업이 쓰는 방식은 advertise인데, 근데 그 광고하는 방식은 뭘 방식을 쓰죠? PR 방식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광고 홍보 기술이고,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기독교인들도 이런 기술들 잘 익혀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차근차근 더 나가볼게요. 자, 제가 이제 참고문헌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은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오늘 수업을 통해서 광고나 홍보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알고 싶고 공부하고 싶다면 이 책이 아마 좋은 아마 참고서가 될 겁니다. 자기개발과 PR의 선구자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강준만이라는 그 신문방송, 전북대 신문방송학과 교수님 쓰신 책인데요. 여기 보면 이제 PT 바넘에서부터 이제 에드워드 바이스라든가, 그다음에 나중에 이제 그 광고 홍보의 전문가들이 어떻게 광고 기법들을 이제 오늘날 현대에 우리가 흔히 쓰이는 기법들을 만들어내는지 그런 스토리가 자세히 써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그 내용들을 좀 많이 요약을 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광고의 기원입니다. 프로파간다의 기원. 우리가 보통 프로파간다 하면은 보통 정치적인 의미로 쓰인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프로파간다의 기원은 바로 카톨릭 교회의 선교 활동을 의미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나오겠지만 1622년 교황 그레고리오 15세가 카톨릭 선교를 위해서 포교성, 그 당시 이제 많은 식민지 쟁탈전이 벌어졌고 글로벌 시대가 열리면서 대항해 시대가 펼쳐졌잖아요. 여기저기 식민지를 위해서 이제 국가에서 이제 그 외국으로 나갈 때 그때 카톨릭 교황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단순 식민지를 통해서만 가는 게 아니라 교역만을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의 선교, 이 복음을 전 세계로 퍼뜨리고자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주장했고, 그걸 위해서 카톨릭 교회 안에 포교성, Congregation, 여기 이제 라틴어인데요. Congregatio de Propaganda Fide, 그러니까 믿음을 위한 선교 공회를 만들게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것다 포교성이라고 보통 부르고요. 나중에 포교성이 이제 한국의 천주교 전래할 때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라틴어 propago에서 기원합니다. 라틴어 propago는 무슨 뜻이냐? 바로 전파하다, 전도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프로파간다의 원래 의미는 바로 전도예요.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가 지금까지 기독교의 복음이라고 하는 기독교의 그 어떤 그 믿음을 전 세계로 퍼뜨리는 과정에서 뭘 썼다는 거죠? 바로 프로파간다 또는 PR의 개념을 썼던 겁니다. 거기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오늘날 보험회사 직원의 세일즈 방식은 전부 다 어디에서 배웠냐? 바로 기독교인의 1대1 전도 방식에서 배웠다. 그러니까 그런 보험회사 아줌마들이 보통, 아줌마라고 죄송합니다. 요즘은 보험 설계사들이 전문가들 많은데 보험 하시는 분들이 어떤 방식, 왜 아줌마들이 왜 많이 보험 설계사를 하죠? 여러분 교회에서 전도하는 거 아저씨가 해요? 아줌마가 해요? 교회에서. 아주머니들이 하시죠. 아주머니가 어떻게 전도합니까? 이웃과 좋은 관계를 획득하고 관심을 보이고 그 사람들을 교회를 이끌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잖아요. 호의를 베풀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보험이라든가 상품을 파는 외판, 세일즈맨들의 영업 기술들을 터득해 갔죠. 그래서 이런 방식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원래 복음을 전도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이 내용이 광고와 홍보의 하나의 기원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굉장히 재밌는 게 스타벅스예요. 스타벅스는 한 매장의 매니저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보통 한 매장의 그 최고 책임자를 뭐라고 그러죠? 매니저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음식 먹다가 말하다 매니저라고 해요. 뭐 이런 갑질하는 손님들도 있잖아요. 근데 매니저라고 안 부르고 뭐라고 그럴까? 스타벅스에. 뭐라고 그러냐? Evangelist라고 부릅니다. 전도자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들은 커피를 파는 게 아니에요. 스타벅스 we don't sell coffee 이렇게 얘기해요. We sell culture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스타벅스 유명한 문구예요. 우리는 커피를 파는 게 아니라 뭘 판다고요? 문화를 파는 거예요. 라고 얘기해요. 굉장히 공익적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스타벅스에서 커피 팔아가지고 이윤 남겨가지고 우리가 뭐 경제적인 돈을 벌겠다가 아니라 이 스타벅스라고 하는 문화를 전 세계에 퍼뜨리는 그러한 시대적 사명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의미로 그런 전도라고 하는 방식을 상업적으로 활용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파간다라는 단어는 이후에 19세기부터는 철저하게 상업화되고 정치화됩니다. 그러니까 상업적으로는 광고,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바로 선동으로 이 프로파간다라는 단어가 쓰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요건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 홍보의 시작. 이 사람은 너무나도 중요한 인물이에요. PT 바넘. 여러분, 이 사람의 이름을 갑자기 우리는 거의 다 알게 됐어요. 작년에 뮤지컬이 개봉했기 때문에. 바로 여러분 알다시피 The Greatest Showman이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그 뮤지컬 영화가 이제 우리로 하여금 이 PT 바넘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려졌는데 그 뮤지컬은 상당히 PT 바넘을 뭐 했죠? 미화했어요. 일단 배우 이 아저씨하고 같아요, 얼굴이. 이렇게 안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울버린 아저씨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PT 바넘인데 이 사람이 현대 홍보, 거기 영화에서 나오는 뮤지컬에서 나오는 어떤 설정들은 비슷해요. 그렇지만 PT 바넘은 굉장히 논쟁적인 사람입니다. 굉장히 논쟁적이고 찬반 의견이 굉장히 갈리는 사람이 미국 역사 가운데 PT 바넘. 그러니까 오늘날 미국에서 소위 그 경제적인 것, 돈에 연관된 경제적인 것으로 미국이 이제 굉장히 크게 성장하는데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광고 기법, 홍보 기법들은 PT 바넘이 거의 처음에 이제 개발을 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거예요. 이 사람이 자신의 쇼라, 이 사람이 이제 만든 어떤 상표 등록이 되어 있는 게 뭐냐면 The Greatest Show on Earth, 지상 최대의 쇼라고 하는 말. 지금도 이제 그게 하나의 상표 등록이 돼 있어요. The Greatest Show on Earth라고 하고 여기에서 어떤 방식으로 사람이 쇼를 했냐면 서커스 같은 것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기이한 사람들을 이제 모아서 거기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식을 통해서 PT 바넘은 1810년부터 1891년까지 살았던 인물이고 이 사람 굉장히 많은 어떤 그 신드롬을 일으키는 엄청난 유명이 되는데 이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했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국 홍보의 선구자고 언론 플레이의 능이에요. 이 사람 기자나 언론들, 신문들을 활용하는 것을 굉장히 잘했는데 그래서 신문에 광고를 실으면 돈을 줘야 되겠죠. 이 사람은 신문 기자가 알아서 자기에게 찾아오게 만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도 보면 PPR의 원조예요. PPR의 원조. 어떻게 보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제니 린드라는 거의 그 뮤지컬에 나오죠. 제니 린드라고 하는 스웨덴의 여가수를 미국에 데려와서 순회 공연을 벌입니다. 근데 그때 어떻게 했냐? 제니 린드라는 사람을 모르잖아요, 미국 사람들이. 몰라요. 그 당시 스웨덴에서 활동했던 사람이라. 그녀가 딱 이제 미국에 도착하는 순간 거기에 26명의 기자와 4,000명의 어떤 팬들이 와서 막 환호를 합니다. 환영을 합니다. 그게 신문에 실려요. 근데 그 26명의 기자도 바넘이 고용한 사람이고 4,000명의 팬도 바넘이 고용한 사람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이거 갖다 히틀러가 다 써먹어요. 히틀러가 연설하잖아요. 막 연설할 때 그때 막 사람들이 막 박수치고 막 하는 그 관객 중에 막 하거든요. 다 배우예요. 다 배우를 심어놔요. 그래서 이제 이 관중, 그거 갖다가 오늘날 TV에서 어떤 방식으로 쓰죠? TV에서 예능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갑자기 웃음소리 같은 거 듣잖아요. 이게 바로 바넘 효과. 바넘이 만든 말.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서 이제 이 사람은 언론들을 통해서 자신의 행사를 사람들에게 알려줍니다. 근데 그게 좋은 것도 되고 나쁜 것도 돼요. 심지어는 언론 기자들이 뮤지컬에도 나온 장면인데 바넘에 대해서 막 욕을 해요. 욕을 하는 기사도 그는 좋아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욕먹을 짓을 하고 더 사람들한테 관심을 집중합니다. 그걸 우리 뭐라고 그러냐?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하죠. 노이즈 마케팅. 그게 무슨 얘기냐면 오직 이슈를 만들어 유명해져야 한다라는 게 이 사람의 목적. 이 사람의 한 말이에요. 오직 이슈를 만들어서 유명해져야 된다. 그래서 오늘날 얘기지만 무플보다 뭐가 낫다? 악플이 낫다. 악플에도 어쨌든 사람들은 그것을 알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런 방식을 굉장히 많이 쓰죠. 두 번째, 이 시대 대중은 속기 위해 태어났다. 무시한 말이지. 사실 예진도 마찬가지로 속기 위해 태어난 거예요. TV에서 보는 그런 어떤 잘생긴 남자가 오직 당신만을 위해서 애쓰는 소녀로 가진 그런 재벌 2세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실 우리는 송중기의 이미지, 박보검의 이미지 이런 사람 것들을 우리는 상품으로 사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 그런 모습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실제 그런 모습이 아니어도 돼요. 나는 그저 그 드라마에서 나온 그 사람의 이미지가 필요할 뿐이야. 뒷말이 중요해요. 그들은 그걸 원한다. 대중들은 속기 위해서 태어날 뿐 아니라 대중들은 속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바넘이 생각하는 어떤 홍보의 전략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넘 효과라는 게 뭔지 아세요? 바넘 효과는 이런 거죠. 뭐냐면 일상적인 거예요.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매너는 착한 남자가 좋아요? 나쁜 남자가 좋아요? 착한 남자가 좋아. 근데 착한 남자가 좋다는 것은요, 굉장히 보편적인 얘기예요. 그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특별하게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거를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내용을 자기만 속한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효과. 그런 걸 바로 우리는 그 관용어로 바넘 효과라고. 바넘은 그냥 일상적인 거고 평범한 것들을 특별하게 만드는 놀라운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광고와 홍보죠. 사실 우리는 보통 일상적인 것은 묻혀버리죠. 사람들 관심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그 일상을 낯설게 바라보게 하고 일상을 특별하게 바라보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부각했을 때 사람은 거기에 주목하게 되고 거기에 반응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방식을 우리는 광고라고 하고 오늘날 창의적인 스토리텔링도 바로 여기서 나오거든요. 그런 가운데서 전 중요한 것들 이런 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쇼에 출연하는 중에 조이스 헤스라는 여자분이 있어요. 아주 할머니. 당시 80세로 추정돼요. 근데 이 사람을 뭐라고 홍보했냐? 161세. 지구에서 제일 오래 산 할머니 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홍보를 했습니다. 161세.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불가능하죠. 그렇지만 그 당시 80세였던 걸로 추정됐지만 그분을 161세로 해서 이분이 아주 옛날까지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이슈를 만드는 거죠.
일쯤 되면 이 사람은 사기꾼인가요? 사기꾼인가요? 홍보 천재인가요? 헷갈릴 수 있는데 이분이 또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 뭐냐면 이 사람은 미국의 당시에 만연했던 인종차별주의를 철폐하는데 자기의 인생에서 굉장히 혁혁한 공로를 세워요. 그래서 링컨에 의해서 1864년 노예 해방 수정헌법에 이 사람이 결정적인 로비와 홍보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이 흑인들에 대해서 편견을 갖고 있었고 흑인들은 노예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노예가 해방돼야 되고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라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 홍보함으로써 그 수정헌법이 국민에 의해서 선택받을 수 있는 결정적인 공헌을 이 바넘이 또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넘 효과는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바넘, 그는 사기꾼인가 홍보 천재인가. 그러니까 이 홍보란 전략이 긍정적으로 쓰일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쓰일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상황을 이 PT 바넘이라는 사람이 아주 잘 설명해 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바넘 같은 사람이 지금도 있을까 없을까요? 바넘의 홍보가 지금 먹힐까 안 먹힐까? 먹힐까요 안 먹힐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지금도 먹히나요? 지금도 먹히나요? 자, 지금도 먹힌 사례가 바로 이런 사례예요. <laughs> 도널드 트럼프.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진짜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어떻게 저런 사람, 죄송합니다. 전화가 왔는데 미안해요. 수업 중이에요. 자, 바넘 같은 인물이 우리에게 있을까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지금도 사람들은 도널드 트럼프를 뽑았고 허경영에게 열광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바로 당시로서는 PT 바넘과 같은. 그러니까 이 트럼프 대통령은 뭘 두려워하지 않죠? 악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직 이슈를 통해서 그분이 어떻게 보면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그를 지지하는 일부 사람들에게 확실한 메시지를 던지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옛날에 선거를 어떻게 했냐면 중간층을 공략한다고 했어요. 이쪽 있고 이쪽 있잖아요. 그러면 중간층, 그러니까 이걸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산토끼라고 그러죠. 집토끼 놔두고 산토끼를 공략한다라고 했지만 이 전략이 조지 W 부시 때부터 바꿔요. 조지 W 부시 때부터 어떻게 하면 자기 편을 결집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간에 있는 부동층, 그러니까 어떻게 유동층을 사람들에게 흡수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층을 결집시키는 건 매우 중요해요. 도널드 트럼프의 전략은 뭔지 아십니까? 사실 선거에 나오지 않, 미국 선거율이 높지 않거든요. 근데 이 사람을 지지할 수 있는 사람을 선거장에 모두 다 결집시키게 만드는 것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의 선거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들이 바로 극단적이지만 대중에게 영향력을 갖게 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허경영 같은 분도 마찬가지예요. 허경영은 물론 유머로 출발합니다. 내 눈을 바라봐. <laughs> 이런 약간 종교 교주 같은 느낌 있죠. 그러니까 사실 종교 교주가 또는 기독교 부흥사들이 이런 어떤 그 홍보 플레이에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아이디어를 제공한 겁니다. 여러분들 유명한 얘기지만 <clears throat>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벤자민 프랭클린이 사실 그 당시 미국을 독립시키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대중연설의 기법을 누구한테 배웠을까? 바로 조지 휘필드라고 하는 부흥사를 통해서. 그 사람은 어떻게 보면 엄밀한 의미에서는 복음적인 크리스천이 아니었어요.
사실 그러니까 명목상의 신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조지 휘트필드라는 사람의 집회를 항상 참석하고 그 사람이 대중을 어떻게 설득하는지 그런 수사적인 기법들을 철저하게 연구하고 배우고 그걸 활용해서 미국 독립을 이끌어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19세기에 PT 바넘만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은 많은 언론학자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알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아까 프로파간다도 카톨릭 선교에서 시작됐지만 오늘날 생각하는 모든 광고 홍보도 전도 방식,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어떤 전도 방식에서 시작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홍보 기술도 PT 바넘 이전에 이미 찰스 피니가 있었어요. 그 영화 속에 보면 PT 바넘이 건물이 불이 난 다음에 어디에서 서커스를 하죠? 텐트를 치죠. 대형 텐트를 치죠. 대형 텐트는 절대 PT 바넘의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그 대형 텐트를 통해서 야외에서 이제 사람들을 모아서 집회했던 그런 원조는 바로 찰스 피니라고 하는 이 제2차 대각성 운동의 영웅이에요. 이 찰스 피니 원래 직업은 변호사였습니다. 근데 이 변호사였는데 이제 나중에 기독교로 회심하게 되고 그리고 특별히 이제 감리교 집회에서 회심하면서 이 사람은 Christian perfection, 그러니까 기독교 완전론, 성결론 이런 것들을 주장해서 미국 성결운동의 아버지가 돼요. 그러니까 오늘날 지금 여기가 성결대학교는 성결교를 백그라운드로 하잖아요. 모든 성결교는 바로 이 찰스 피니를 통해서 이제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 아닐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책이 부흥론, On Religion이라고 하는 부흥 On Revival, 미안합니다. On Revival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 책의 첫 페이지 첫 문장이 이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책을 썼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부흥사로 굉장히 유명해지고 여기 나와서 이 사람의 부흥 집회는 천 텐트를 치고 매일 밤 굉장히 많은 그 은혜가 있는 집회를 이끌었는데 이 사람이 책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책의 부제는 저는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부흥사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야, 나도 할 수 있어. 너도 부흥사 될 수 있어. 이게 바로 이 부흥론이라는 책이에요. 근데 이 부흥론